오스왈드 챔버스와 함께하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 뜨거운 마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우리는 마음을 뜨겁게 하는 비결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갑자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면 불이 붙게 되고 우리는 멋진 비전을 갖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이 뜨거운 마음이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 타오르게 하는 비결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 살아가는 비결을 배우지 못하면 매일 만나는 사람들과 살아가는 단조로운 하루하루가 우리 마음의 불을 꺼버릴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겪는 대부분의 고통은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본성에 대한 원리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마음에 어떤 감동이 일어날 때 그 감동을 삶에서 실행할 것인지의 여부는 그 감동의 결과가 어떨지 면밀히 검토하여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책망하실 것 같은 결과가 예상된다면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감동이 분명한데도 그 길을 제대로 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비현실적이고 지나치, 지나치게 감정적인 사람들이 이런 문제를 만납니다. 만일 성령의 감동을 받았다면 가능한 많은 것을 결단하되 그것들이 결실을 맺도록 하십시오. 우리는 변화산상에서 계속 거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서 받은 빛에 따라 현실 가운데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비전을 주시면 아무리 큰 대가를 치르게 되더라도 비전에 맞는 일들을 하십시오. 내 뜻대로 켤 수 없네 마음에 거하는 그 불길, 성령의 숨결 고요히 거하네. 신비 가운데 거하는 나의 영혼, 영감의 시간에 주어진 사명 어둠의 시간을 거쳐 이루어지리.